자, 여러분 <clears throat> 문제 푸시는 중에 죄송한데 그 향상된 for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 시간에 문제 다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잠깐 하던 거 멈추시고 지금 제가 화면에다가 int 변수 3개 만들었고요. 값 3개 넣어준 상태로 int 배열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반복문으로 이렇게 출력을 하라고 지금 명령을 했죠. 요거를 실행을 시키면 당연히 이 10, 20, 30이 잘 나올 거예요. 이건 일반적인 반복문이잖아요. 왜 이렇게 썼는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크게 어려움 없이 이해를 하실 거고, 자, 근데 향상된 for문 같은 경우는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자, 지금 제가 여기 작성한 이 부분이 향상된 for문이에요. 이 for문이랑 같은 출력문을 보여줄 거예요. 근데 구조가 좀 간단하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출력을 해볼게요. 값이 똑같이 잘 나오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쓰는 거냐면 ARR이라고 하는 우리 int 배열, 지금 이 ARR은 이 int 배열이잖아요. 얘가 여기로 들어오게 되고요. 이 앞에 있는 얘는 이 ARR에서 0번 인덱스부터 얘가 갖고 있는 끝 번호 인덱스까지 하나하나 반복문을 돌려서 이 n에다가 담아주는 거예요. 그냥 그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이런 복잡한, 복잡한? 이것도 뭐 복잡하진 않은데 이런 조건들을 다 생략을 해버리고 이게 반복문의 기본 조건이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뭔가 복잡한 조건을 추가하는 게 없잖아요. 그냥 우리는 ARR이라고 하는 이 int 타입의 배열에다가 들어있는 값을 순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출력을 하고 싶은 거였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향상된 for문이에요. 여기에 뭔가 특수한 조건이 들어가서 뭐 마지막 인덱스 거는 빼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마이너스 1을 넣었어요. 이거는 향상된 for문으로 못해요. 그냥 반복문의 기본 구조, 우리가 반복문으로 꺼내고자 하는 배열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값들을 다 꺼내고 싶을 때, 이럴 때 쓸 수 있는 게 향상된 for문이고요. 구조는 이렇게 쓰는 거고, 이게 배열이 들어가는 거고, 여기 ARR, 여기가 배열 부분이고 이거죠. 여기 int n이라는 거는 그냥 변수예요, 변수. 이게 int 타입의 배열이니까 타입은 int로 해준 거고요. 배열 안에 있는 값을 인덱스 0번, 1번, 2번 들어있는 거를 순서대로 n에다가 넣어줄 거기 때문에 얘는 배열이 아니라 그냥 변수예요. 하나씩 넣어줄 거니까. 그럼 만약에 여기다가 철수, 영희, 은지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향상된 for문으로 얘를 출력을 하고자 해요. 그럼 여기 타입 뭐 들어가야 되죠? 얘 꺼낼 거예요. 지금 여기다가는 그냥 s라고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 줄 건데 여기 물음표에 뭐 들어가야 되죠? 그쵸? 왜? 우리는 string 타입의 배열을 처음부터 끝까지 꺼낼 거니까 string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얘가 뭘 뱉어요? 철수, 영희, 은지를 뱉죠. 이렇게 내가 뽑고자 하는 그 뭐 배열 혹은 리스트 이런 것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 안에 들어있는 모든 정보를 다 빼내고만 싶을 때, 그러면 반복문 자체가 기본 반복문이 될 거니까 요런 기본 구성일 때 우린 이런 복잡한 거를 귀찮게 쓰지 않고 요렇게 쓸 수 있게끔 java가 편리하게 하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부가적인 기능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향상된 for문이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 굳이 안 쓰셔도 돼요. 그냥 개발자 조금 더 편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 이건 자기 선택이에요. 내가 그냥 조건 이렇게 줄래 하면 이렇게 주고 쓰시면 돼요. 이거에 따라서 뭐 메모리 차이가 엄청나게 나지도 않고 뭐 결과값이 달라지지도 않고요. 이건 본인의 선택이고, 그리고 이제 특수한 조건이 없을 때만 쓸 수 있으니까 오히려 얘도 써있고 얘도 써있고 막 복잡한 것 같아. 그냥 나 이거 쓸래 하면 이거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냥 이런 게 있다 라는 거 알아만 두시면 되고, 이 내용에 대해서 수업 페이지에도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 한번 그냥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프로그래머스 쪽에 문제를 푸시다 보면 거기서도 이 향상된 for문으로 나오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뭐 그것도 푸시다 보면 이런 거 이제 배우긴 했으니까 아, 이게 뭐지? 라고 헤매실 필요는 없죠. 네, 그냥 그 정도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문제 이어서 풀어주세요.
9시부터 다시 할 거니까 이제 쉬는 시간 잘 가져주시고 9시에 다시 할게요.